안녕하세요. 두뇌개발랩의 틀린 그림 찾기입니다. 문제는 총 5문제, 90초 동안 다른 곳을 찾아보세요. 아, 참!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 문제입니다. 90초 동안 다른 세 곳을 찾아보세요. 조급해하지 마시고 시간 안에 한 곳이라도 집중해서 찾아보세요. 30초 남았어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두 번째 문제입니다. 90초 동안 다른 세 곳을 찾아보세요. 30초 남았어요.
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세 번째 문제입니다. 90초 동안 다른 세 곳을 찾아보세요. 30초 남았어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네 번째 문제입니다. 90초 동안 다른 세 곳을 찾아보세요.
30초 남았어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마지막 문제입니다. 90초 동안 다른 세 곳을 찾아보세요. 30초 남았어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수고하셨습니다. 두뇌개발, 치매예방, 집중력 향상 등 매일 퀴즈도 풀면서 두뇌 운동도 챙기세요. 감사합니다.